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후니주니의 채널의 준이입니다.
훈이
와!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것입니까?
말랑이 거래.
자, 오늘은 한번 말랑이 거래를 해볼 건데요. 총 5번 할 것입니다. 재밌겠나요?
네.
준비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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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자, 먼저 일단 세팅을 했고, 자, 우리 총 5번 한다고 했으니까 지금은 첫 번째 말랑이 거래. 자, 하나, 둘, 셋 하면 내주세요. 말랑이 지금 정하셨습니까?
아니, 네.
정했어요?
네.
정했어요.
하나.
자, 하나, 둘, 셋.
<laughs>
둘 다 똑같은 거 냈네? 그럼 승인해.
거절. 거절.
거절.
거절. 아, 첫 번째 무효.
하나, 둘,
잠깐만 멈추세요. 자, 하나, 이번 두 번째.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laughs>
오잉? <laughs> 날아갔네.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둘, 셋.
나 이거 한 개 더 있는데.
추가.
승인.
나 두 개인데.
와우. <laughs> 두 개가 됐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여기요. 후니주니, 후니주니, 후니님님, 여러분, 이거 어때요?
아, 그래. 멋지다. 자, 그러면, 혹시
추가.
추가해달래, 윤우야.
승인.
으야. 자, 이제 옆에, 이거 거래한 건 여기 옆에 두세요. 여기 이렇게 옆에.
여러분 있잖아요.
이거랑 똑같은 거 있어요. 봐봐요. 웃었다가
후니님, 너 뭐하세요?
이게 하나 개 될 거야.
후니님, 너 뭐하세요?
자, 잘했어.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번째, 네 번째.
네, 잠깐만.
자, 하나, 둘, 셋. 오, 승인 나겠습니까?
추가.
완전 여기 있는데?
뭐야 이거?
<laughs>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지롱. 아유, 잠깐만.
괜찮아, 잘했어. 자,
아이, 후니준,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추가.
윤주야, 이제 두고, 자, 하나, 자, 추가,
승희, 추가.
아, 내가
승인.
캐.
자, 이번에 마지막 5번째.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이번에는 많이 내주세요.
하나, 둘,
둘, 셋.
셋. 자, 이제 승인할 거예요.
셋.
승희.
승인! 와우!
캐.
자, 지금 오늘 말랑이 거래한 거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자, 우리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네.
안녕!
안녕.
와, 오늘 구독 뭐 구독 좀 많이 구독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네, 안녕.
안녕.